자, 오늘 먹을 것은 이건데 원할머니 놀부. 예. 이 된장찌개인데요.
형,
우선 싸서 먹어.
잘생겼어요.
알아?
제일 웃겼지 않았어요?
어?
제일 웃겼지 않았어요?
안 웃겠는데 끊을게. 원할머니를 양배추 싸서, 음? 먹어. 음. 음. 너왜요? 원할머니가 역시 맛있 맛있어. 옆에 있어요. 옆에. 음. 여보세요?
형, 안녕하세요.
누군데?
저 몰라요? 저 저번에 그 형 성대모사에서 그 치킨 받아간 이제 고1 되네요.
너 저번에 성대모사에서 형한테 치킨 받아갔다고?
네, 저번에 그 여름 때
너 무슨 성대모사인데?
그 고마워요 이런 거.
아, 이제 그 식당에서 안 돼. 너 다른 개인기 없어?
딴 거요?
음.
어, 형 뭐 보고 싶어요?
네가 개인기 해봐.
저 되는 거요? 이따 다시 전화드릴게요.
음.
네.
음. 고기는 놀부가 더 맛있어. 이거랑 싸먹을 때는 원할머니가 더 맛있어. 여보세요?
오빠, 저 성대모사 하려고요.
응? 해봐.
그 디지몬 어드벤처의 아구몬 알아요?
아, 그거 너무 식상해. 너무 많이 했어, 애들이.
그럼 안녕히 계세요.
음.
여보세요?
형, 안녕하세요.
음.
저 알죠?
음.
저 누군데요?
몰라.
저 토요일날 치킨 타간이에요. 아, 형 성대모사 한 거.
해봐. 알죠?
이거 하고 타간님 있잖아요.
근데 오늘 뭐 다른 개인기 있어?
아, 오늘도 한번 조져보려고요, 씨버거. 형님.
씨버크?
왜요, 형님? 형님이 하시는 거 따라 하시는 거. 이것도 성대모사예요, 형님?
아, 그래? 해봐, 다른 거 성대모사.
네. 뭐 해드릴까요?
네가 잘하는 거
형님, 박근혜도 돼요?
해봐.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안 웃겨. 끊을게.
아씨. 형님.
끊을게.
오늘도 문상 타.
꿀맛. 나 보쌈 진짜 좋아하거든. 여보세요? 문상. 응? <clears throat> 야, 좀 재밌는 애들이 진짜 있어. 딱 들어보면. 여보세요?
여보세요?
예.
안녕하세요. 팬이에요.
나이가 어떠지, 나이가?
35이요.
응?
왜요?
옆에 소리, 이상한 소리 들려요.
아, 내비예요.
내비 끄세요.
왜 꺼야 돼요?
예.
아, 잠깐만요.
전화한 이유가,
네.
뭐, 개인기 하려고 전화한 거 아닌 것 같은데?
아, 예. 통화 진짜 되나 궁금해서. <laughs>
예, 그래요. 끊을게요.
네.
너무 맛있다. 님들. 여보세요? <clears throat> 문상 받기 싫어요, 님들? 어? 여보세요? <clears throat> 나 진짜 문상 주려고 하는데. 여러분. 와, 원할머니 이거 무쌈 개맛있다. 응?
여보세요?
어.
응? 아, 네. 떡, 떡.
안녕하세요. 내비게이션입니다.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재미없다.
전방 150m 앞에 과속
재밌는 얘기 없냐? 여보세요?
아, 그래, 꽃돼지야. 나 BJ 부배야.
예?
까샤. 여보세요?
네.
네, 형 BJ 부배 목소리 따라했는데 문상 받고 싶어요.
아닌 것 같은데?
아니라고요? 알았어요.
여보세요? <clears throat> 네.
여보세요? 통화하는 거예요?
네.
제 웃긴 얘기 하나 들려드릴게요.
해보세요.
노인 부부가 식당 갔어요.
예.
그래서 이제 식사를 하는데 웨이터가 할머니한테 아니 할머니 왜 할아버지만 드시고 할머니는 안 드세요?
네.
이렇게 물어봤단 말이에요.
예.
그때 할머니가 우리 할애비가 다 먹어야 돼요. 틀니를 돌려 쓰거든요. 이렇게 얘기했대요. 안 웃겨요?
여보세요? <clears throat>
여보세요?
이게 재밌는 애들이 진짜 있거든. 한두 명씩은. 오늘 없네. 여보세요?
여보세요?
예.
네.
여보세요?
여보세요?
예.
저 그냥 팬이라서 전화 한번 드렸어요.
네, 고마워요.
네.
네. 어? 떡? 여보세요?
It's been a long day
Yeah. Oh, I tell you wanna party when I see you again.
여보세요?
여보세요?
네.
형, 저 왔어요.
해봐.
저 범프리카랑 그 가브리엘 아세요? 가브리엘?
몰라.
가브?
<clears throat> 맛있다, 진짜. 확실하게. 보쌈이 진짜 맛있었는데. 치킨보다 보쌈이지. 여보세요?
와.
여보세요?
안녕하세요.
여보세요?
형, 죄송했어요.
왜? 끊을게.
아, 형 죄송해요.
끊을게.
형, 있잖아요. 친애하는 국민 여러분.
그만해. 그만 우려먹어, 좀.
죄송해요.
진짜 왜 그냥, 이거 똑같은 거. 저번에도 그거 해서, 저번에도 그거 해서 치킨 끊을게.
아, 형, 형. 형!
말 끊었으니까.
형, 아이.
이 새끼. 저번에도 이거 해가지고 치킨 받아갔거든요? 또 어떻게, 또 제 땅 돌려가, 제 땅 해가지고 또 받아가려고. 응? 나 이런 일 절대 안 주거든. 싸서, 이렇게 해서. 여보세요?
친애하는 국민 여러분. 친애하는 국민 여러분.
오늘 못 받아가겠다. 니들. 재미가 한 명이 없다. 니들 못 받아가겠네? 여보세요?
안녕하세요.
예. 얘기해요. 옆에서 누가 시키고 있어. 꿀맛.
여보세요?
그 불판 얼마예요?
이거요?
네.
6만 얼마.
어디서 팔아요?
하이마트.
할인마트요? 그거 잘 돼요?
잘 돼요.
아, 알겠어요.
네. 이거 불판 좋아했는데. 응? <clears throat> 여보세요?
여보세요?
네.
형, 저 성대모사 할게요.
누구 성대모사?
전도연이랑 송혜교랑 전지현.
전도연이랑 송혜교랑 전지현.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전도연이에요. 그 다음에
전지현.
안녕하세요, 전지현이에요.
전도연.
안녕하세요, 전도연이에요.
송혜교.
안녕하세요, 송혜교예요.
미친 정신병신 새끼 아니야, 개새끼. 저거 다 똑같네. 다 똑같네요, 님들. 안녕하세요, 전지현이에요. 반가워요. 안녕하세요, 송혜교예요. 반가워요. 다 똑같잖아, 님들. 그래, 안 그래요? <clears throat> 여보세요?
형, 죄송해요. 네.
방금 전도연 한 예 드릴게요, 한 장. 예. 한 장 남았어요. <laughs> 방금 전도연 드릴게요. 알겠죠? 그나마 제일 웃겼어. 인정? 그나마 제일 웃겼으니까 방금 전도연 한 예 한 장 드릴게. 예? 그다음에 이건 마지막 한 명. 응? <laughs> 여보세요?
여보세요?
네.
형, 제 이름이 예슬이거든요?
네. 네.
저 예슬아 한 번만 해주세요.
예슬아. 뭐래? 여보세요?
응, 유미.
번호 공개해줄게요. 쫄기는.
놀부보단 원할머니가 더 맛있네. 고기는 놀부가 더 맛있어. 여보세요?
안녕하세요.
나이가 어떻게 돼요?
저요?
예.
<laughs> 몰라요.
여보세요?
바로 나.
제가 얘기해 줄게요. <clears throat> 원할머니는 솔직히 이 무김치 이거 무말랭이는 아닌 것 같고, 이 무김치가 진짜 맛있어서 고기랑 맛있고요. 떡쌈까지 있어가지고. 놀부는 이런 식기가 맛있어요. 옆에 고기랑 고기가 틀려요. 네. 여보세요?
내 이름은 탐정 코난이죠. 안녕하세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형님, 저 성대모사 하나 해도 될까?
진짜. 근데 보쌈 다 맛있는 것 같아요. 응? 여보세요?
여보세요?
네.
어, 받았네요.
응.
네.
얘기하세요.
뭔 얘기예요?
성대모사 하시라고요.
무슨 얘기예요, 형?
끊을게요. 응? 왜? 뭐가? 여보세요?
여기요, 저기 원할머니 보치쌈인데 거기 배달시키셨나요?
진짜 재미없다. 나이 어린 애들은 생각하는 게 여보세요?
여보세요?
네.
형, 아까 범프리카랑 가브리엘 빨리 할게요.
음.
자, 범프리카부터 할게요.
음.
자, 오늘 먹방. 먹방 BJ신 꽃돼지 첫 꼭지 먹방.
<clears throat> 여보세요? 야. <clears throat> 범프 형님이 이거 하냐? 범프 형님 이거 하잖아. 까비 아깝소. 이거 아니야? 범프 형님 방송 팬 아닌가 보네.
여보세요?
아, 나이가 어떻게 돼요? 여보세요?
이런 거 안 되는데?
어. <clears throat> 여보세요? 여보세요? 맛있네. 여보세요?
네, 저 성대모사 하나 하려고 하는데요.
하나, 둘, 셋.
네, 저기 서든어택 점프 소리 하나 할게요.
해봐요. 예?
서든어택 점프 소리요.
해보세요.
여보세요? 계속할까요? 계속할까요? 아, 좀 주면 안 돼요, 이제? 서든어택 이렇게 하려고 하는데.
하나, 둘, 셋.
자, 하나, 둘, 셋.
다음에 먹을 것은
크러치님 귀요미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여보세요?
네.
개인기.
여보세요?
개인기.
사장님?
하나, 둘, 셋. 자, <clears throat> 하나, 가자.
네요.
하나, 여자예요?
네.
자, 하나, 둘, 셋.
다음에 먹을 것.
우리 크러치님 1 더하기 1은 2 더하기 2는 3 더하기 3은 귀요미 고맙고, 우리 숭님 3 더하기 3은 귀요미 고맙습니다. 잘 쓰겠습니다. <clears throat> 여보세요?
하나, 둘, 셋 해주세요.
하나, 둘, 셋. 좀 비싸네? 응?
네, 네,
그래. 야, 근데 너 저번에 그걸로 받아갔냐, 아니야?
네. 아니요, 아니요.
맞잖아. <laughs> 자, 하나, 둘, 셋.
여보세요?
자, 하나, 둘, 셋.
오늘 먹을 것은?
아니, 다음에 먹을 것은 다요! 자, 하나, 둘, 셋.
다음에 먹을 것은?
아, 진짜 좀 저번처럼 막 하이라이트 쪽으로 막 이렇게 잘하는 애들 별로 없다. 자, 하나, 둘, 셋.
다음에 먹을 것은?
센.